도량초 삼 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학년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선의 종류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복습을 한번 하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과서 삼십일 쪽으로 한번 펴보세요. 맨 밑에 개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두 점을 곧게 이은 선을 선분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이은 선분을 선분 기역 니은 또는 선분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선분이랑 점 기역 니은 또는 점 니은 기역을 잇는 선이라고 합니다. 다음 삼십이 페이지 넘어가서 밑에 개념을 한번 읽어봅시다. 한 점에서 시작하여 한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반직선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에서 시작하여 점 니은을 지나는 반직선을 반직선 기역 니은이라고 합니다. 점 니은에서 시작하여 점 기역을 지나는 반직선을 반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자, 선분과의 차이점은 그 어떤 한 점에서 출발하여 다른 선, 다른 점을 지난다고 하는 게 반직선이라고 하였죠. 다음 삼십삼 페이지에 중간에 개념을 읽어봅시다. 선분을 양쪽으로 끝없이 늘인 곧은 선을 직선이라고 합니다. 점 기역과 점 니은을 지나는 직선을 직선 기역 니은 또는 직선 니은 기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 직선은 점 기역과 점 니은 둘 다 모두 지난다고 하였죠. 끝없이 지난다고 하였습니다. 자, 쌤이 계속 말하지만 뭐 쌤 목소리가 빠르거나 잘 이해가 되지 않으면은 다시 동영상 돌아가서 설명을 드려도 되니까 그거는 개인별로 여러분들이 네, 자율적으로 하도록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무엇을 배울지 다음 페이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똑같이 단원 이의 평면 도형이고요. 오늘 공부할 문제에 대하여 읽어봅시다. 시작! 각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각, 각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예요. 우선 활동 일 번, 생활에서 볼 수 있는 각. 우리 실생활 옆에 이것저것 집안에도 각이 있을 수 있죠. 생활에서 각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활동 이, 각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기. 자, 이렇게 생활 속에서 각을 찾았다면은 각이란 무엇을 의미하는지 개념을 알아볼 거고요. 활동 삼, 오늘의 학습 내용을 정리한 후에 수학 익힘책을 풀도록 할 것입니다.
자, 이거 뭘까요? 여러분들 흔히 볼 수 있는 책을 꽂는 건데요. 자, 이렇게 꼭지점을 보면은 여기 봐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표시를 할 수 있겠죠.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기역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는 좀 이렇게 기역자보다 좀 더 넓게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또 기역자. 다음. 자, 이거는 또 삼각자죠. 여러분들도 하나씩 갖고 있나요? 자, 이 삼각자에도 각을 찾을 수 있어요. 겉으로 보면 우선 이것도 찾을 수 있고요. 오, 이거는 이 기역자 이 부분보다는 좀 더 좁게 표시할 수 있는 거네요. 여기 안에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또 기, 기역자 형태로 안에도 마찬가지로 좀 더 좁게 표시할 수 있고요. 이거는 좀 더 넓게 표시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쌤인데 쌤이 찍느라 네, 거울이 비쳤네요. 자, 시계 보면은 시계에서 이렇게 시계 바늘이 분침과 시침이 있는데 이 사이를 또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벌어진 부분 또 찾아보자면 또 뭐가 있을까요? 찾아보세요. 또 어떤 부분을 표시할 수 있을까? 그렇죠. 여기 초침과 또 시침 사이에도 표시할 수 있고 무수히 많죠. 이렇게 생각하니까 여기 이, 이 부분도 표시할 수 있겠고 뭐 이 부분, 이 부분 다 많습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는 우리가 여러분들 방에 있는 시계를 보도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어, 생활 속에 더더욱 많은 각이 있을 텐데 한번 보고 오도록 해요.